감사합니다. 저는 오늘 절대자 하나님에게 기도를 통해서 대한민국의 공산화를 막도록 하는 기도문을 드리겠습니다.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. 만물의 영자이신 하나님 아버지시여, 대한민국을 구해 주십시오. 이 나라가 어찌하여 이렇게 안보위기, 경제위기, 이제는 다단계 공산화에서 건국 칠십 년을 자랑하는 대한민국이 세계 유례없는 성공을 한 나라인데 이 나라가 공산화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시여, 저희 잘못을 회개하오니, 이 자리에서 회개하오니 저희들에게 성령을 주셔서 이 공산화의 위기를 막아주시옵소서. 돌아보건대 저희들은 성공에 교만하고 물질에 탐욕하고 기도를 멀리하고 하나님의 은총을 무시했습니다. 저희들이 무릎을 꿇고 회개하고 기도하오니 이 나라를 공산화로부터 막아주시옵습니다. 저희들은 살 만큼 살았고 먹을 만큼 먹었고 즐길 만큼 즐겼습니다. 그러나 저희 아들, 딸들은 공산주의가 무엇인지 주사파가 무엇인지 아무것도 모른 채 온상에서 자랐습니다. 저희들이 만약에 하늘나라에 가서 조상님을 뵌다면 공산화된 나라를 통해서 무슨 낯짝으로 아버지, 어머니, 할아버지를 뵙겠습니까? 주여, 이 나라의 죄값을 용서해 주시고 이 나라를 다단계 공산화로부터 막아 주시옵소서. 지금 저희 나라는 남한의 주사파 좌익과 북한의 독재, 공산 독재, 세습 정권의 김정은에 의해서, 음모에 의해서 고려 건방제로 가고 있습니다. 저희들이 애원하건대 이 무서운 모든 역경을 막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도움과 하나님의 은총밖에 달리 도움을 받을 길이 없습니다. 저희들의 하여금 십자가의 군병이 되어, 되게 하여 주시고 십자가를 내려주시고 하나님의 성령과 성경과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내려주셔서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이 대한민국의 적대 세력과 싸울 수 있는 불태전의 용기를 주시옵소서. 오로지 하나님의 성령만이 이 나라를 지킬 수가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차라리 이 나라를 구할 수가 있다면 저희들을 죽여주시옵소서.
여기 애국당원과 애국 시민들에게 하나님의 성령의 은총을 받아서 앞으로 우리가 죽음을 무릅쓰고 이 한반도의 자익들을 물리쳐서 북으로 자유를, 자유를 보내고 북한의 민주화를 통해서 한반도의 자유통일 민주화를 이끌 수 있는 것은 오로지 하나님의 은총입니다. 이렇게 무릎을 꿇고 비오니 이제는 성령을 잉태하셔서 여기 모든 계신 분들이 하나님의 은총을 받고 두려움이 없이 나아가서 이 나라의 암세포 검은 버섯들을 물리칠 수 있는 십자가의 군병이 되도록 용기와 담대함과 지혜를 주시옵소서. 이 모든 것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. 아멘.